하늘씨 풀업 연습할 준비 되셨나요? <laughs> 풀업 할 수 있나요? 풀업 할 수 있나요? 갑자기 <laughs> 갑자기. 아하. 자, 박스에서도 못하던 풀업을 공원에서 갑자기 하겠다는 하늘씨.
야, 이것도 있다고.
과연 그녀는 성장했을까?
이거 아니야, 이거? 아닌가?
과연 그녀는 성장했을까?
야, 여기 다 있네.
뭘 또 다, 어? 그러네?
여기 완전 세미크로스핏이네.
뭐야, 뭐야. 뭐야, 여기 짱이네.
야, 여기 벤치도 있잖아.
야, 저거 <laughs> 하다가 죽으면 어떡하냐고 물어보지 않았어, 너가?
맞아, 내가.
<laughs> 여기 다 있네.
야, 여기 다 있네. 야, 이거 나한테 안성맞춤 아니야?
야, 괜찮다.
그치? 나한테 안성맞춤이지?
오, jumping pull-up으로 딱인데.
여기서 조금. 여기가 jumping pull-up인가?
여기가 이제 풀업으로 연습해야 되는.
너 너무 높지 않아?
많이 높지. jumping pull-up은 여기서 차라리.
저 나무 갖고 올까?
여기서 해, 여기서. 아, 이거 너무 굵나?
해볼까? 어, 아니야. 괜찮은 것 같은데? 똑같나, 쟤랑?
굵기가 엄청 굵잖아. 점핑, 점핑. 이제 진짜 풀업 하시나요?
Jumping pull-up이요?
Jumping pull-up은 아예 다리 엄청 굽혀서 시작해. 아예 팔 쭉 펴지게.
이렇게?
<laughs> 점프를 꼭 3번 하시는. 자, 21개.
<laughs> 21개까지 하시라고요?
아, 아니야, 아니야.
6개, 6, 이 정도 하고, 그 다음이
그냥 풀업 연습한 다음에. 풀업 연습한 다음에.
이거 아니야?
이건 1번 jumping pull-up.
그 다음에 점프 안 하고?
점프 안 하고. 그리고 옆에서 해야지.
여기서 해야 돼?
그럼 발 닿으면 안 되지.
너 너무 높잖아.
점프해서 일단 철봉 잡아봐. 잡았어, 잡았어. 됐어, 됐어.
여기서 올라가라고?
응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아, 내가 안 된다고 했지? 풀업 우리 못한다니까?
야, 잠깐. 내가 옷을 입고 있어서 그래. 야, 달라.
쉽지 않네.
기다려.
일단 이 핸드폰 세울 데가 있나? 애플워치를 놓고 와서. 이거 할로우 이거 해서 해봐.
<laughs> 그게 뭔데? 그게 뭐냐고.
점핑도 못하겠는데? 뭔 소리야.
내가 말했지, 안 된다고.
아, 이거 어떻게 해. 얘로 하면 안 돼?
이사님 쳐다보신다. 이사님 쳐다보신다. <laughs> 이사님. <laughs> 이사님 저 멀리서 쳐다보시고 간다. 어디 우리 보고 <laughs> 이상하게 쳐다보고 그 들어가면 이제 둘이 뭐 한 거야? 운동해? 점심 때도 운동해? 이러시는 거 아니야?
아니, 진짜 안 돼.
오. 자, 도전은 실패.
실패. 몰려있는데?
이거 그냥 빼서 하는 것 같아. 1kg, 2kg, 이 중간 게 몇 킬로지?
이게 2kg야.
1.5kg인가 보다.
이게 2kg, 1.5, 1 같아.
2, 3, 3, 4, 5.5. 긴 거는 5kg.
3.
5.5, 5.5면 11kg.
11.
그럼 한 20
11kg면은 22kg? 아, 22.
파운드? 20파운드 정도?
20파운드 정도?
이거 한번 빼고 한번 해볼까?
아니, 얘는? 얘 무거울 것 같은데?
얘는 무겁겠지? 얘는 근데 몇인지 모르겠네.
얘가 이것보다 좀 큰 것 같거든? 얘가 20파운드, 얘가 20파운드 정도면 얘가 한 30파운드, 35파운드 정도 되지 않을까?
근데 또 몰라. 이 안에 들어있는 게,
응, 달라서? 얘 왜 뒤에 써져 있어? 몇 킬로라.
이거 무거운 거네.
그치? 뒤에 23kg 써져 있는 거 아니야?
아니, 2.3, 2.3.
23kg. 아, 2.4.
이 작은 게 2.3kg.
이거 그냥 누르면 돼?
이미 찍고 있어.
어, 그러네.
가로로 찍어줘.
가운데 상체만 나오게?
아, 마음대로 해.
해봐.
이거 푸시 프레스 20파운드 못하겠는데, 이따?
아니야, 할 수 있어.
jerk로 하고 있는데? 너 해봐. <laughs> 갑자기 시키지.
하나로만 있었나? 두 개 해야 되잖아, 양쪽으로.
두 개가 없으니까. 아니면 이렇게 세워놓을까?
우와! 미친 거 아니야?
<laughs>
야, 이거 아니야! 야, 나 안 돼! 아!
갑자기 약한 척? 아니야, 우리 15파운드 두 개로 했잖아.
야, 이거 안 돼. 지금 몇 시야? 안 돼.
안 늦었어, 안 늦었어.
야, 너무 달라.
안 늦었을걸?
야, 이거 무게 이거 아닌 것 같아.
이 바 무게도 혹시 있나? 그럼 한 아니야, 근데 이거 바 무게 뭐 얼마나 한다고.
아, 그러네. 바 무게가 있네. 아니야, 오빠 무게 있는 것 같아.
그러면 한 25파운드인가, 이거?
네 15랑
25파운드인가 보다.
개무거워, 개무거워.
다시 껴놔야 되나 이거?
아니, 그 사람들 다 하시는 분들이 하고 싶은.
그래, 이렇게 해놓자.
자.
이거 한번 해볼래? 10kg, 10kg. 잠깐만, 그러면 25kg.
나 무서워. 너 할래? 너 해봐.
이거 한 55파운드 될 수도 있겠다.
나 무서워.
그럼 이걸로 <laughs> thruster 연습해.
나 죽어. 아, 나 죽어.
이거 thruster 연습해.
들어가서? 얘 빼서?
근데 빼지나?
안 빼질 것 같은데? 여기 안에 동그라미에. 얘를 빼면 빠지겠지. 근데 나사로 되어 있어.
못 빼게 해놔. 오늘의 운동은 여기까지. 안녕.